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우리 시청자 보여드린 것은 관지는 옹정년제로 써 있죠. 이렇게 보면은 옹정년제 써 있습니다. 처음 간지도 좋고 이 밑에 태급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테트로 좋은 거 썼다는 거죠. 그 해문이다가 죽절 모양, 그러니까 죽절 법랑으로서 분체 법랑으로서 이렇게 두껍게 해가지고 법랑식으로 해가지고 하나의 죽절 그 화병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쉽게 보면 그 대나무 같이 그 마디마디 이렇게 만들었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제 도자기를 여러 가지 많이 만들지만은 자연에서 아니면 무슨 나무에서 아니면 여러 가지 뭐 동물 쪽에서 여러 가지 따가지고 만든 게 많은가 봐요. 그때 당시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죽절 모양이 너무 아름답고 아주 진짜 보면은 이 분체 법랑치고 너무 아름다워요. 그리고 여기가 여의문으로 또 여기 돼 있고 완전 옹정 때 똑 떨어지는 그런 모양. 쉽게 해서 우리가 예를 들면은 기물들을 보면은 이렇게 흔한 게 아니라 이런 거 보면은 보세요. 요 틈 같은 데도 여기 있는 해문식으로 들어가죠. 여기도 해문식으로 해가지고 위에 보면 너무 완벽하게, 그러니까 이 조그만 주병이 너무 화병이 참 너무 아름답게 이렇게 만든다는 것은 보통 그 공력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항상 보면 도자기가 어떻게 저 사람이 저렇게 만들 수가 있나. 이 대나무 마디마디에 그 법랑을 넣으면서 분체 법랑을 넣으면서 이렇게 잘 만든다는 것은 참 뭐랄까 보통 그 기술자 아니면 못 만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잘 만들고 여의문도 그러니까 보면 보석 같죠. 도자기가 이렇게 보석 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높이가 한 23cm, 지름이 한 6.5. 그러니까 상당히 도자기 치고도 조그마면서 아주 앙증맞고 관지 또한도 항상 배웠지만 너무 옹정년 때 그 우리가 보면 옹정 때 강의 때 보면 그 유약 있잖아요. 청하의 코발트가 너무 그 맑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닮아서 이건 또 가마에도 잘 구웠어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가마에 소성이 잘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먼저 구운 다음에 다시 분체 밟는 다음에 또 구운 거 몇 번을 구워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지, 이거를 한 번에 구워가지고 만드는 게 아니에요. 우리 시청자분들. 그러니까 이런 분체 법랑 너무 아름답죠. 그래서 갖고 나왔는데 이거는 제가 보도 오래전에 제가 구입했는데 창고에서 보니까 너무 아름다워서 갖고 나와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 보여드리는 거니까 한번 보셔가지고 도자기 그거 공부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